근데 그건 저희가 처리가 어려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면 다야? 왜 처리가 안 되는 건데?
아니, 안 된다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이름도 알고 주민번호도 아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 네가 뭔데 안 알려줘?
아니, 아저씨야말로 뭔데 이혼한 전부인 집 주소를 알려달래요. 여기가 주민센터지. 아니, 무슨 흥신소인 줄 아세요? 강대성, 경찰서에 신고해. 주민센터에서 스토커가 행패 부린다고.
네, 경찰서죠? 여기 주민센터인데요. 어떤 스토커가 행패를 부리고 있어요, 행패를. 빨리 데려가세요.
진짜 두고 봐. 여기 두 연놈들 내 가만 안 둬. 가만 안 둬!
그래, 가만두기만 해, 어디. 그땐 내가 가만 안 놔줘.
누나! 누나!
아무리 말년이라도 분위기 PC방이나 다니고.
에이, 일주일만 있으면 소집 해제잖아요. 반사연이죠.
반 백수겠지.
근데 아이디 베리 누나예요? 대박. 이겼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같이 치킨 먹으러 가요.
치킨 같은 소리 한다. 따라오지 마. 가서 이 수준에 맞는 애들이랑 놀아라.
아, 누나. 누나도 주말에 혼자 PC방 오는 것 보면 애인 없는 거 아니에요?
있어. 지금 만나러 갈 거야.
아, 누나!
완전 도둑놈 심보네. 그래, 도둑놈이라고 했다 왜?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맡긴 물건부터 내놓으라는 게 말이 돼? 물건 찾고 싶으면 돈부터 가져와!
너는 왜 출근도 안 하고 남의 가게에서 싸우냐?
남국 오빠도 없는데 오빤 전화도 안 받고. 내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나도 무서웠어. 주인도 없는 가게에서 누가 고래고래 소리 질러서.
주인이 왜 없어? 앞으로는 내가 주인이야. 오늘 사표 냈어.
야, 너 미쳤어?
안 미쳤어. 설마 오빤 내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출근하고 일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야, 그래도 니네 부모님도 공무원 됐다고 플랜카드 걸고 잔치도 열었다며.
우리 엄마 아빠 건강하셔. 나중에 효도하면 돼. 근데 남국 오빤 억울하게 죽었잖아. 오빠 죽인 놈들 찾아야지. 그리고 여긴 구석구석 남국 오빠 흔적이 있단 말이야. 우리 삼총사 아지트이기도 하고.
그래, 뭐 안정적인 직장도 그만뒀고 잘해봐, 이사장님.
아, 맞다. 남국 오빠 통화기록 뽑았어.
전화 많이 됐네. 이건 뭐야? 누구야?
오빠가 얘기한 그 보육원 동기가 이 사람 같아. 기자인데 며칠 전에 죽었어.
죽어?
응, 오토바이 퍽치기 사고로.
좀만 기다려요. 김남국 말고도 피해자가 더 있고 나한테도 중요한 사건이라고.
남국이가 어릴 때 지내던 보육원이 불이 나가지고 남국이가 옮겨졌는데 그 보육원은 화재 후에 없어졌고 거기가 어딘지 좀 찾아봐줘.
오케이. 어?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어. 푸른 햇살 보여봐. 끔찍해라. 애들이 10명 넘게 죽고 3명만 살았대.
이름도 나와 있어?
아니, 기사에는 김모군, 장모군, 최모양 이렇게만 나와 있어.
김남국, 장명규, 최연아.
최연아? 아, 그때 오빠가 알아보라고 했던 마연동 최연아? 납치됐다며. 맞다. 최연아 실종기사도 떴네.
가야겠다. 가자. 데려다 줄게.
왜? 뭔데? 어, 여기다 놔.
아, 이게 다죠? 밑에 더 없죠?
고생했다. 다음에 밥 사줄게.
오늘 사줘요. 소집 해제하고 백수라 시간 많아요.
안 돼. 나 갈 데 있어. 너 연습실 안 가? 하, 요즘 아이돌 연습생은 참 한가하다. 예전에 엄청 빡셌다고 그러던데.
그게 아니라 생각이 많아서 그래요. 언제 데뷔할지도 모르는데 알바라도 해서 용돈이라도 좀 벌어야 되나.
그럼 여기서 하던지. 하루에 3시간씩 시간당 최저임금에 1,000원 더. 그리고 나 외근 나가면 문 잠가놓고 너 연습도 좀 하고.
진짜요? 진짜죠? 어? 딴소리 하기 없게. 내일부터 출근할게요.
단, 지각 3번이면 경고, 무단결근 3번이면 아웃.
네.
오빠 나왔어! 깜짝이야. 여기서 뭐 하세요? 우기 오빠는요?
아니, 잠깐 나갔는데. 예? 예, 맞습니다.
전단지 보고 연락했어요.
거기 어딘데요? 예, 바로 지금 갈게요, 내가.
아, 아가씨, 차 좀 빌릴 수 있어요?
안 돼요. 운전자 특약 안 들어서 보험 안 돼요.
아유, 골목이라 택시가 있을라나. 환장하네. 좀 더 빨리 못 가나?
여기 시속 60도로고요. 저 지금 60으로 가고 있거든요. 나 안 되는데.
내가 아는 가게 알바생하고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거기 어딘데, 어느 가게요?
100% 확실한 건 아니고요. 혹시 사례금 같은 것도 있어요?
아, 우리 현지 찾기만 하면야.
아, 자 봐요. 전단지 사진하고 똑같죠?
어느 가게요, 여기?
아, 이거 개인정보를 함부로 알려줄 수가 없죠. 아, 저도 한 번 더 확인해 볼 테니까 돈부터 준비하세요.
뭘 저렇게 쩔쩔매. 빚쟁인가? 저 남자가 아저씨 괴롭혔어요?
아니요. 갑시다. 우리 기다리겠네.
제가 딴 건 몰라도 그 사회적 약자에 대한 횡포, 어? 갑질은 절대 못 참거든요. 저 어린 놈 새끼가 혹시라도 아저씨 괴롭히면 말씀하세요. 아주 탈탈 털어줄 테니까.
돈부터 준비하세요. 사진하고 연락처는 그때 보내드릴게요.
지금 나 무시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